그러니까 이제 제가 사실은 아주 나중에 제가 한국 와서 저도 몰랐는데 제 논문이 책으로 출판이 됐었거든요. 독일은 보통 책으로 내든지 아니면 뭐 학교에 뭘 내든지 하는데 제 지도 교수님이 그 출판사를 꽤 괜찮은 출판사를 소개해 주셔서 이제 책으로 냈었는데 칸트 스투디언에 보면 그 책 리뷰란이 늘 있습니다.
보통 뭐 내야지 네. 네. 아,
예. 근데 그게 제 책에 대한 리뷰가 한번 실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를 제가 나중에 좀 보게 되었는데 꽤 길게 이렇게 리뷰를 썼는데 그 사람이 이제 그런 이야기를 좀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한 문제를 건드렸는데 남겨진 문제들이 많다라고 하면서 이제 또 하나 제가 보았던 시각에 대해서 이제 그 피히테식의 그 시각을 이제 제가 해석을 충분히 이야기 못한 거에 대한 이야기를 하던데 사실 그게 정확한 지적인 게 저는 제가 칸트를 해석하는 지점도 그 지점이고 저는 이제 약간 그 칸트 내에 있는 독일 관념론적인 그 선취를 좀 읽어내고 싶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속에 이미 독일 관념론의 맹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그 부분들이 칸트 철학을 해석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Substanz 개념도 이게 이제 칸트에게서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Subjekt 개념과 연관이 없이는 이 Substanz 개념을 해석할 수 없고, 그리고 그때 이 Subjekt는 행위하는, 이게 handeln 하는, 이게 이제 칸트 개념에서 굉장히 중요한, 이건 이제 사실은 나중에 피히테는 명시적으로 이야기를 했고, 칸트 철학 내에서는 이제 그걸 이렇게 드러내야 되는데, 끄집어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그걸 칸트의 카테고리, Substanz 카테고리부터 이렇게 쭉 하면서 어떤 점에서 그 handeln 하는 주체의 행위가, 능동적인 행위가 어디에 있는지를 좀 드러내려고 했고, 그게 이제 그래서 제가 Substanz와 Subjekt, 칸트에게서 Substanz 개념이 성립하려면 이 Subjekt의 어떤 주체적인 어떤 그 활동성이 개입해야 되고, 그리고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칸트 철학에서 말하는 그 주체성의 개념을 잘 드러낸다, 이제 이런 점을 이야기를 하려고 했고, 근데 이제 그거는 칸트의 후반기 작업들을 좀 많이 들여다봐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많이 필요해서 제가 이제 학위 논문에서 거기까지는 가지를 못해, 순수성 비판에서 제가 그냥 마무리를 좀 급하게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귀국 후에 그래서 칸트의 후반기 작업인 이제 유작 opus postum에서 거기에 대해서 제가 논문을 좀 많이 쓰고 공부를 했던 이유가 이제 그 이후에 그 부분들을 조금 드러내보고 싶어서 이제 그렇게 했던 이유죠.
네, 네. 네, 저번에 거기 음.